오늘의 문구 쇼핑 떼샷으로 점착 메모지 대량 리뷰를 시작합니다. 다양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가진 메모지들을 추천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형광 옐로우 색상의 산뜻한 점착 메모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0 곱하기 76mm 5개, 75 곱하기 76mm 3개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어요. 지금 바로 47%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페이퍼리안 플랜마커 메이크어메모 핑크 체크리스트 점착 메모지 3개. 산뜻한 핑크색으로 계획을 더욱 즐겁게 13% 할인가로 5,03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채로운 색상의 탐사 점착 메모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00매입 1세트를 놀라운 6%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3,100원에 넉넉하게 사용하며 기분 좋은 메모 생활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3M 포스트잇 4개입 라인 디자인으로 더욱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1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꼼꼼한 메모와 일정 관리에 도움을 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춘식이가 반겨주는 카카오프렌즈 메모지. 4단 구성으로 실용성 최고예요. 체크리스트 기능에 넉넉한 수량까지 26% 할인된.